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고추장 감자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재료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 감자 400g, 표고버섯 하나, 부추 50g, 청양고추 3개, 보리새우 10g, 고추장 1스푼, 마늘 1스푼, 굵은 고춧가루 1스푼, 새우젓 1스푼, 요거는 멸치 육수 낸 것입니다. 500ml. 감자를 잘라가지고 넣을게요. 감자는 자기 취향대로 자르세요. 자, 표고버섯도 깨끗이 씻어서 썰어주시고요. 자, 매운 고추 싫어하시는 분은 고추 빼셔도 됩니다. 안 매운 거 넣으셔도 되고요. 자, 멸치 다시물을 넣고요. 자, 고추장, 새우젓, 마늘을 좀 나중에 넣을게요. 자, 고춧가루 반만 넣을게요. 자, 보리새우. 자, 열어가지고 불에 올려놓으세요. 자, 80% 정도 익었을 때 마늘 넣어주세요. 마늘, 표고버섯, 부추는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 부추하고, 자, 양파도 반개 썰어서 넣을게요. 자, 20분 끓이니까 감자가 다 졸았어요. 물이 좀 적으면 보충해 주세요, 중간에. 자, 이래가지고 바로 불 끄면 됩니다. 감자찌개를 한번 퍼보겠습니다. 고추장 감자찌개 완성되었습니다.